안녕하세요, 여러분. 레미 언니!
하고 있어?
네.
어머,
레미 언니예요, 여러분.
안녕. 나는 너무 생얼이야. Hi.
<laughs> 어, 저도 레미 언니가 준 인형 있는데?
맞아.
짠! 레미 언니가 선, 생일을 준 인형이에요.
생일 선물. 귀엽죠?
뭐 했어요, 여러분?
채린짱.
네?
最近の
最近の
楽しみは
楽しみは楽しみは何ですか？
楽しみは何ですか？
最近は 최근에는 楽しみは뭐가 재밌냐고요?
어. 楽しみ。오!
와! 빠바바바!
아, 빠빠빠빠.
<laughs> 最近は楽しみは 어...
<laughs>
これこれはな何ですか？
これ
はい。
これ Vライブ？
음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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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노래?
鏡鏡뭔지 알아?鏡です。
鏡です。<laughs> 뭐예요?
거울.
아! 아! 나 놀랐어!
鏡です。 <laughs> 체리짱鏡楽しみです。
아. 아니, 언니, 알잘딱깔센이 뭔지 알아요?
알잘딱깔센?
네. 알잘딱깔센.
줄임말이야?
네. 저 이것도 최근에 알았어요.
알, 잘, 알가, 알이 가득 찬 잠을 잘 거라고, 알잘딱?
아니, 무슨.
잘 거라고, 닭이, 딱, 닭, 딱이 뭐야? 딱? 이 닭이야?
아, 딱따구리?
뭐야?
<laughs>
알, 잘, 딱?
네.
딱이 어, 어떻게 써?
딱. 딱, 딱 좋아 할 때 딱.
아, 오, 그러면은, 알이, 아, 모르겠다. 알이 가득한, <laughs>
<laughs>
딱 좋은, 잘했다. 맞아, 잘했어요.
이게 알아서 딱 잘 깔끔하게 센스 있게. 대박이죠?
오.
저 완전 상상도 못했어요.
근데 그거 외우기 힘든데. <laughs>
그죠? 와,
알, 이, 까먹었어. <laughs>
진짜 여러분, 저희 다 같이 한국말은 줄이지 말고 아름답게 다 길게 길게 씁시다.
제일 줄이는 말 사, 쓰는 사람이. <laughs>
<laughs> 저 뭐 제일 많이 쓰죠? 알잘딱깔센.
아, 빠빠빠.